시니어 필수 혜택 실업급여 총정리. 오늘은 시니어 세대에게 꼭 필요한 실업급여 제도를 간단히 알려드립니다. 실업급여는 고용보험에 가입한 근로자가 본인 의사와 상관없이 실직했을 때 일정 기간 생활비를 지원받는 제도입니다. 갑작스러운 실직에도 최소한의 생활을 지켜주는 안전망이죠. 첫 번째, 신청 자격. 시니어라고 해서 특별히 불리한 점은 없습니다. 고용보험 가입 근로자일 것, 비자발적 실직일 것, 정리해고, 계약 만료, 권고사직 등. 실직 전 18개월 동안 180일 이상 고용보험 가입. 적극적으로 구직 의사와 능력이 있을 것. 단순히 은퇴를 선택한 경우는 해당되지 않지만 회사 사정으로 인한 퇴직이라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받을 수 있는 금액. 실업급여는 이전 직장에서 받던 평균 임금의 약 60% 수준으로 지급됩니다. 1일 최소 금액 약 7만 원. 2025년 기준 변동 가능. 세 번째, 최대 수급 기간. 50세 이상 또는 장애인은 최대 270일, 약 9개월. 그 외 연령대는 120일에서 240일. 즉, 시니어 세대는 다른 연령층보다 조금 더 긴 기간 동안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신청 방법. 워크넷에서 구직 등록하고 가까운 고용센터 방문하여 실업인정 교육 수강. 매 2주마다 구직활동 내역 보고. 예로 구직 사이트 지원, 면접 참석, 교육 수강 등. 실업 인정이 확인되면 매달 계좌로 지급됩니다. 다섯 번째, 시니어들이 꼭 알아야 할 팁. 단기 알바는 하루 4시간 이하, 주 15시간 미만은 가능하지만 반드시 고용센터에 신고해야 합니다. 재취업 활동은 단순히 쉬고 싶다고 하면 인정되지 않으며 구직 활동 증빙이 필요합니다. 재취업 수당 실업급여 기간 중 조기 취업하면 남은 금액 일부를 보너스처럼 받을 수 있습니다. 연금과 병행은 국민연금 수령과 실업급여는 동시에 가능하지만 소득에 따라 기초연금에는 영향을 줄 수 있으므로 확인이 필요합니다. 여섯 번째, 시니어 맞춤 전략. 평생교육원 또는 재취업 교육을 통해 새로운 직종에 도전하기. 정부 지원 일자리 활용하기. 지역 커뮤니티에서 일거리 찾기. 실업급여는 단순히 생활비를 지원받는 제도가 아니라 다시 일할 기회를 준비하는 과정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망설이지 말고 꼭 신청하세요. 경제적 지원도 받고 재취업 교육이나 일자리 정보까지 얻을 수 있으니 일석이조의 기회가 될 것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